아, 못 뛸 것 같은데?
무슨 가위도 왼손 오른손.
마린이 눈빛으로. 호두 장갑 윤하경.
됩니다. 들어가겠습니다. 다 들어오세요. 다 들어오세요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이성은 화이팅!
가자, 가자. 그렇지! 그렇지! 가야지, 가야지. 때렸다. 때려! 제발! 가자!
누가 옆에서 죽으래요?
아, 왼. 아웃, 아웃. 아, 아웃.
나오지 마, 왜 나와?
언니, 버리는 거예요.
이제야 보여준 건 오늘 처음이야.
그렇지.
이렇게 갑자기 한 번에 보여준 거는 나.
나는 20살 중반에 저런 애.
야, 이거 노래처럼 노래.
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까?
아, 근데 몇 시야?
첫 번째 걸 나 때문에 먹었을 거야, 아마.
나이스!
받아줘, 받아줘. 받아줘. 안 돼. 아니야, 소리, 소리. 뒤에, 뒤에.
오, 나이스.
이번에 접근, 접근.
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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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.
아!
저만 빼고 다 잘했어요, 진심으로.
반대!
아, 제발!
언니 해, 그냥! 아!
그렇지!
아! 나이스, 나이스.
우와! 죽어, 죽어! 성훈아, 죽어, 죽어, 죽어!
갖고 있어, 갖고 있어.
그렇죠! 마무리!
아!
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
오늘 강하게 가자. 잠깐만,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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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왔다. 체크.
클래식 003 김아리 팀.
그래. 우리 뛰어.
반대, 반대, 반대! 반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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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소리!
제발. 아! 이다 이 자식아. 성훈아 뒤에서 갈라서
빨리 줘야 돼!
그래.
몇 골 넣을 거야?
14번이잖아.
어머, 이거 마셔.
오케이.
됐어, 됐어.
가자, 가자, 가자!
아유, 반대, 반대! 아, 이거 말고.
아이, 좋아! 도현이 good이야!
시작해!
은솔아, 다리 뚫린다.
됐다. 하나, 둘, 셋.
다 와, 다 와.
빠른 진행에 협조를 다시 한번.
그만하자, 진짜.
같이 하자, 같이.
아, 뭘 같이 하지 마.
너네 어차피 물놀이 하러 갈 건데. 같이 같이.
물놀이 해?
이미 했으니까. 하나.
아, 난 싫어.
하나, 서로 부어주기. 하나, 둘, 셋.
아니, 이거, 야, 시원하지도 않고, 씨, 뜨겁다, 물이.
하나, 둘, 셋. 셋.